안녕하세요. 해산물의 꾼 백대표입니다. 어느덧 노량진에도 봄이 오고 있어요. 벌써부터 알쭈꾸미들이 이렇게 손질되고 있네요. 자, 그럼 오늘 새벽 노량진 수산시장에는 어떤 맛있는 녀석들이 나왔는지 저와 함께 구경 가시죠. 자, 제가 오늘 처음으로 방문한 곳은 씨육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입니다. 첫 번째로 보이는 게 갑오징어입니다. 학술명은 참갑오징어예요. 봄을 알리는 대표적인 해산물 중 하나죠. 겨울에는 먼 바다, 깊은 바다 속에서 서식을 하다가 봄이 되고 해수온이 상승하면 산란을 하기 위해 연안으로 몰려오는 녀석이죠. 그런 이유로 봄에 어획이 많이 되는 녀석들이에요. 이 녀석들 산란기는 남해와 서해가 조금씩 틀린데요. 서해는 오월 중순부터 유월 초순이고 남해는 사월 중순부터 오월 초순입니다. 해산물은 항상 산란을 앞두고 있을 때가 가장 맛있죠? 그런 이유로 지금부터 갑오징어의 제철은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마리에 팔천 원이고요. 낱마리로 파는 곳은 대지수산밖에 없습니다. 아, 그리고 한 사월 정도부터는 살아서 꿈틀거리는 갑오징어도 노량진 수산시장에 나옵니다. 자, 이 녀석들은 보리멸입니다. 키로에 팔천 원씩인데 횟감이 가능한 녀석들이에요. 이렇게 토치에 그을려서 회로 먹기도 하고요. 그냥 먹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초밥으로 이용하기도 합니다. 상당히 고소한 맛이 좋은 녀석이고 무엇보다 가성비적으로 좋은 녀석이죠. 자, 이 녀석들은 눈볼대입니다. 금태라고 많이 부르죠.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 선도도 아주 좋습니다. 금태 가격이 이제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 이 녀석들 한 마리에 삼만 이천 원인데 칠월부터 시월까지가 산란기예요. 산란을 마치고 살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시기입니다. 적극적으로 드셔도 될 듯 합니다. 자, 다른 한쪽으로는 쪼꼬미 옥돔이 보입니다. 정확히 몇 마리가 들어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박스에 십이만 원입니다. 나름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본산 큰 가리비도 요새 지속적으로 잘 보이고 있어요. 저번 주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작은 녀석들인데 키로에 만 칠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 사이즈만 돼도 아주 큰 사이즈니까요. 일본산이라는 꺼리낌이 없으시다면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녀석입니다. 자, 이 녀석은 왕우럭 조개죠. 늦봄에 산란을 하는 녀석이에요. 그런 이유로 지금이 제철인 녀석이죠. 주로 수관을 먹는 녀석인데 걸레 같은 껍질을 벗겨내면 뽀얀 속살이 나오죠. 그걸 살짝 데쳐서 먹는 건데 상당히 쫄깃하고 감칠맛이 좋은 녀석입니다. 이 녀석도 봄을 알리는 대표적인 해산물이죠. 한 마리에 만 오천 원인데 시기적으로 가격이 매우 저렴할 때입니다. 이 녀석은 사이즈가 엄청 좋은 피조개입니다. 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팔만 원이라고 하는데 가격이 좀 비싸네요. 그래도 피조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정말 사이즈가 큰 녀석이에요. 자, 이 녀석은 동해안에서 잡힌 화살꼴뚝입니다. 한치라고 많이들 부르죠. 열 마리 한 박스에 팔만 원인데요. 오징어가 비싼 요즘 시기에 이런 걸 대체품으로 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징어보다 야들야들한 맛이 아주 좋죠. 아직까지 아주 맛있는 녀석이죠. 학꽁치입니다. 사이즈가 매우 커졌습니다. 한 마리 사천 원꼴로 팔고 있는데 가격도 괜찮고요. 학꽁치 적극 추천합니다. 자, 그 옆쪽에는 쏨뱅이가 보입니다. 아주 크죠. 쏨뱅이의 특징 중 하나가 하얀 반점 무늬를 보면 하얀 반점 무늬에 테두리가 없는 게 일반 쏨뱅이의 특징이죠. 이 녀석 횟감이 가능한 녀석인데 맛, 식감 모두 좋은 녀석입니다. 이 녀석은 붉은 쏨뱅이에요. 흰색 반점을 보시면 시꺼먼 테두리가 있는 게 특징인 녀석이죠. 이 녀석은 쏨뱅이보다 훨씬 더 크게 자라는 녀석이에요. 이 녀석도 횟감이 가능한 녀석이고 아주 맛있는 녀석입니다.
그 옆쪽으로는 흰 꼴뚜기가 한 박스 들어와 있네요. 근데 사이즈가 어마무시합니다. 물어보니까 한 마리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온다고 해요. 이 킬로그램짜리는 한 마리에 팔만 원이나 한다고 합니다. 근데 확실히 이 정도 사이즈 먹으면 정말 탱글탱글할 것 같아요. 탐이 나는 녀석입니다. 근데 나는 너무 비싸서 못 먹어요. 돈 많으신 분들은 요거 횟감이 가능한 녀석이니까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참다랑어입니다. 삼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녀석이죠. 참다랑어 작은 녀석들 물량이 터질 때가 됐는데 안 터지네요. 십 킬로그램에서 이십 킬로그램짜리 킬로당 한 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될 건데 피 잘 빼고 숙성 잘 시키면 나름 먹을만한 녀석들이죠. 빨리 참다랑어 물량이 좀 터져서 한번 맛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곳은 씨 칠 기둥 앞에 있는 우원유통이에요. 청어들이 알을 베고 있네요. 알을 베다 못해 밖으로 알을 싸질러내고 있습니다. 한 박스에 이만 원인데 알이 뱄으면 회는 패스해야 되겠죠. 이 녀석은 남해 참문어입니다. 일 킬로그램에 이만 칠천 원인데 참문어도 지금부터 맛이 들기 시작하는 녀석들이죠. 자, 이곳은 디 칠 기둥 앞에 있는 금호수산입니다. 패류 전문 점포죠.
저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예, 얘는 육만 원.
얘는 육만 원.
예.
얘는 중, 중, 국산이에요?
백화 이십사만 원. 예.
사이즈 엄청 좋네.
Made in Korea.
얘는 얼마일까요?
순서가 구만 원. 이, 이 소라 십팔만 원.
구만 원, 십팔만 원, 십육만 원.
얘는 십육만 원. 얘는 만 이천 원.
얘는 만 이천 원,
구천 원. 만 천 원.
천 원. 야, 씨알이 같아 만 천 원,
예. 얘는 사만 원.
사만 원.
얘는 삼만 원. 키로에 만 원대 자연산.
뭐 어떻게 하면 이게 나오는 거예요?
얘는요?
구독 가입 안 된다고?
가리비 이만 오천 원.
돼요? 돼요?
이만 오천 원.
안 돼요?
<laughs>
나는 지금 무슨 요리를 유튜브로 요리
멍게 이거는
통영멍게 오 킬로그램 삼만 육천 원.
통영이에요? 삼만 육천 원. 색깔 이쁘네. 바지락은요?
바지락 이만 오천 원만 원.
이만 오천 원.
예.
매생이
매생이는 오늘 만 원입니다. 세.
만 원. 끝물이파. 사장님, 쭈꾸미 활어는 언제쯤 나올까요?
예?
쭈꾸미 활어는 언제쯤 나올까요?
이제 좀 있어야 되죠. 이제 이월 한 말 정도 돼야죠.
저기 선어는 막 나오더라고요.
서로 나오는데, 그 아무래도 살아있는 게 많이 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예.
자, 이곳은 디 팔 기둥 앞에 있는 강림상회입니다. 쭈꾸미가 들어와 있습니다. 봄을 알리는 대표적인 해산물 중 하나죠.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이거를 먹어봤는데요. 알이 있긴 있는데 조그맣게 들어있더라고요. 알쭈꾸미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있어야 될 듯해요. 근데 이 녀석들 중국산이거든요. 우리나라 종자와 같은 종자입니다. 여기 여기 금반지 보이시죠? 요게 같은 종자라는 증거죠. 이 녀석들 이 킬로그램인데요. 요거 한 쟁반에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확실히 가성비적으로 아주 좋은 녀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강림상에는 이렇게 소분을 해서 여러가지 해산물들을 파는데요. 거의 한 봉에 만 원 초반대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씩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강림상회로 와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곳은 씨구기둥 앞에 있는 초이스 수산입니다. 이곳은 사장님 목소리로 듣겠습니다.
어, 오늘은 먹갈치는 다 나갔고요.
예.
은갈치 여기 제일 큰 사이즈예요. 한 마리에 이제 천칠백오십 그램.
어이구.
이런 거 세 마리 한 짝에 십오만 원까지 내려갔고,
십오만.
이런 거는 네 마리짜리 천삼백에서 천이백오십 그램 나와요. 이런 것도 한 짝에 지금 십오만 원, 두 마리는 팔만 원, 여섯 마리짜리가 있고 다섯 마리짜리가 있어요. 이런 것도 가격 다 똑같아요. 이런 것도 한 짝에 아무거나 십오만 원 보시면 되고, 이런 건 일곱 마리가 오 킬로그램예요. 한 마리에 칠백 그램 보시면 됩니다. 요 사이즈는 한 짝에 지금 십삼만 원, 얘보다 작으면은 육백 그램짜리 여덟 마리예요. 이런 것도 지금 한 짝에 십삼만 원. 이런 건 오백 그램짜리 열 마리예요. 이런 건 한 짝에 지금 십일만 오천 원까지 내려갔고, 이런 거는 사백 그램짜리 좀 넘는 사이즈 열 마리예요. 이런 건 한 짝에 지금 팔만 원 보시면 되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B급 보시면 되는데 다섯 마리 삼만 원. 저런 거 여덟 마리는 되는 B급은 아닌데 우리 집에 있는 것 중에는 제일 작아요. 이런 거 한 짝에 사만 원. 요거는 이제 칠백 그램짜리 B급이에요. 요 사이즈는 한 짝에 지금 십이만 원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구이용 대삼치인데 사이즈별로 이제 나누는 거예요. 사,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뭐 육 킬로그램대. 가격은 키로에 팔천 원 보시면 돼요. 방어거나. 여기 이제 횟감 되는 준치인데 여기 중대 사이즈, 여기 이제 제일 큰 사이즈 보시면 돼요. 이런 거는 이제 다섯 마리가 이제 이만 오천 원. 이런 같은 경우는 다섯 마리가 이만 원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농어 보시면 돼요. 이런 같은 경우는 한 박스에 지금 십만 원, 열여섯 마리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덟 마리가 들어있는 게랑 똑같아요. 한 짝에 이런 거는 이만 오천 원. 우럭이 여덟 마리 들어있어요. 똑같아요. 또 이거 한 짝에 삼만 오천 원. 요거는 이제 바라병어라 불러요. 잔 사이즈인데 요 이십 마리 들어있는 거는 한 짝에 이만 원 보시고, 요것만 큰 거예요. 열다섯 마리. 요거는 한 짝에 이만 오천 원 보시면 되고요. 이런 거 문어는 한 마리 지금 이만 오천 원. 요거는 대구인데, 대구는 이거 국내산은 가격이기 때문에 이거는 중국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두 마리가 팔 킬로그램 나오는데 한 짝에 지금 삼만 원 나오고요. 메기는 두 종류가 있어요. 여섯 마리 같은 경우는 한 짝에 사만 원, 세 마리는 한 짝에 아무거나 삼만 원. 그리고 이제 요거는 총알오징어 이십 마리예요. 요런 거 한 짝에 육만 원 보시면 되고, 이런 건 큰 사이즈 이십 마리예요. 요런 거 한 짝에 십만 원. 요 청어 열네 마리 횟감되는 것 같은 경우는 저런 거는 한 짝에 지금 회가 얼마예요? 요거 이만 팔천 원 보세요. 요거는 갑오징어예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아무거나 아니다. 요, 요거 두 개는 요거는 마리에 칠천 원꼴 나니까 사만 이천 원. 요 맨 끝에 있는 게 제일 큰 건데 저기 한 짝에 지금 저거는 오만 오천 원 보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자, 이곳은 씨칠 기둥 앞에 있는 대원수산입니다. 자, 이 녀석은 옥두어입니다. 사이즈가 큼직한 옥두어예요. 옥돔 짝퉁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 녀석도 나름 맛이 있더라고요. 이 녀석은 값싼 중국산 아니고요, 국내에서 잡힌 녀석인데요. 키로에 삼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꼬리 보이시죠? 꼬리 테두리에 흰색 선이 있는 게 옥두어의 특징입니다. 이 녀석이 진짜 오리지널 옥돔이에요. 꼬리를 보면 노란색 줄무늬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몸통 정 가운데도 노란색 라인이 있는 게 특징인 녀석이죠. 키로에 육만 원씩인데 이 녀석이 한 마리에 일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고 하네요. 항상 보면서 입맛을 다시는 놈입니다. 대원수산은 금태도 아주 좋은 녀석들을 들여다 놓으셨네요. 큰 사이즈는 한 마리에 삼만 이천 원이고 지금 보시는 녀석들은 한 마리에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붉은 쏨뱅이도 갖다 놓으셨네요. 이 박스에 들어있는 게 모두 아홉 마리인데 사만 원이라고 하십니다. 가격 저렴해요. 대원수산의 시그니처 품목이죠. 살아있는 북쪽 분홍새우, 단새우입니다. 이 킬로그램 한 박스에 십이만 원에 파는데 살아있는 단새우는 대원수산밖에 없어요. 살아있는 단새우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저인망 단새우는 이 킬로그램 한 박스에 사만 원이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영남 아기 현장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징어가 얼마일까요, 사장님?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갑오징어 삼만 오천 원. 고물알리는 갑오징어죠. 쭈꾸미와 함께 고물알리는 두 종류입니다. 자, 요거는 용가자미, 용가자미, 야, 생물가자미라고 써놨죠.
엄청 좋아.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 만 원.
응. 골뱅이 이만 원, 삼만 원, 이만 오천 원짜리도 있어. 올 거야.
골뱅이 이만 원, 삼만 원. 아주 빡세. 자, 알배기 청어. 청어가 알이 뱄네요. 이제는 횟감보다는 음, 다른 용도로 써야 되겠죠. 이야, 단새우인데 저인망인데 통발급이네요. 매우 신선합니다. 알들이 슬슬 빠지기 시작하네요. 사만 원. 야, 병어. 병어죠, 병어. 자, 덕, 덕대랑 이렇게 조금 섞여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근데 선도가 매우 좋습니다. 이렇게 비닐이 얼룩덜룩하게 있어야지 제가 선도가 아주 좋은 거라고 그랬죠. 이제 병어가 산란기가 끝나고 다시금 살이 찰 때예요. 그래서 음, 먹을 때가 됐습니다. 아주 좋죠. 여섯 마리 삼만 오천 원. 사이즈도 뭐 나쁘지 않은 사이즈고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딱 한 딱 건졌어, 그거.
아기는 얼마일까요, 사장님?
어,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키로수에 따라 달라.
아기
근데 아구가 살이 쪄가지고 되게 토실토실하고 아구가 이렇게 많이 안 잡히네.
그래요?
어.
비쌀 때죠 지금.
갈치는요, 사장님? 어, 좋다.
갈치, 이거 칠만 오천 원. 이게 싼 거야.
칠만 오천 원. 좋다.
요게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이거는 여덟 마리.
여덟 마리.
어, 괜찮아. 어, 이거는 죽은 거야, 내가.
육, 팔, 사, 팔. 둘, 넷, 여섯, 팔백 그램 정도 나가나? 칠백, 팔백 그램? 칠백 그램 나가요?
실, 아, 잠깐만, 섞였어.
섞였어요.
어, 진짜 갈치 이거 진짜.
<laughs> 자, 이렇게 오늘 새벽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 돌아봤습니다. 갑작스럽게 봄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해산물도 정말 다양해지고 있고요. 이제 날씨도 따뜻해졌으니까 노량진 한번 오셔가지고 맛있는 해산물들 장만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빠이빠이.